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칠 절로 십오 절까지 받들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퍼져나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수가 부쩍 늘어가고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이 믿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스데반은 은혜와 능력이 충만해서 백성 가운데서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하고 있었다. 그때 구레네 사람과 알렉산드리아 사람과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으로 구성된 이른바 리버디노 회당에 소속된 사람들 가운데서 몇이 들고 일어나서 스데반과 논쟁을 벌였다. 그러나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므로 그들은 스데반을 당해낼 수 없었다. 그러므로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하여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 그리고 백성과 장로들과 율법학자들을 부추기고 스데반에게로 몰려가 그를 붙잡아서 공회로 끌고 왔다. 그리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이렇게 말하게 했다. 이 사람은 쉴 새 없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규례를 뜯어 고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공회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모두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이게 너무 웅웅거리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성전이라는 것은 사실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시작이 종살이 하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남의 땅에 들어와 가지고 정착하면서 어, 다른 큰 나라들이 갖고 있는 성전을 자기들도 갖고 싶었죠. 그래서 성전을 짓자는 운동이 일어났고 마침내 솔로몬의 전성시대 때 처음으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의 성전에 비하면 사실 초라하기 짝이 없는 거죠. 그러나 바벨론 포로를 가서 돌아와서 이 사람들은 돌무더기 속에 숨어있는 율법 조각, 하나님의 말씀 조각을 발견하고 자기들이 얼마나 어디서부터 거슬러서 삐뚤어졌는지를 통해 자복하면서 낮에는 밭에 나가서 일을 하고 밤에는 횃불을 밝혀서 돌 위에 돌을 다시 쌓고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고 정말로 맨 땅에 헤딩하듯이 정말 재물도 없이 온몸을 다 바쳐서 성전을 재건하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시대에 와서 드디어 성전을 크게 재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그들은 로마로부터 독립하는 해방을 맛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들에게서 이 성전이라는 것은 민족의 구심점이요, 그리고 내가 누군지를 가르쳐주는 정체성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모시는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어떤 우월의식과 민족의 자긍심을 주는, 나는 히브리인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가시적인 상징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오셔가지고 하신 말씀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거다. 저게. 저걸 어떻게 해서 만든 건데, 그거 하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고, 그걸 위해서 정말 전재산을 바친 사람도 있고, 자기 인생을 다 건 사람도 있고, 평생 그 성전 재건하다가 인생을 마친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예수님이라는 젊은 청년이 와서 한다는 얘기가 저거 돌 위에 돌도 하나도 안 남을 거야. 그리고 나중에는 무슨 얘기까지 예수님의 입에 붙냐면, 저거 허물어버려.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어. 그 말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삶에 대한, 그리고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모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한 규정인지도 모릅니다. 예수님 사후에 아니면 예루살렘 멸망 후에 결국 돌 위에 돌도 하나도 안 남고 성전이 허물어진 것을 보았고, 진정한 성전이 뭔지를 깨달은 사람들의 입에, 그들의 고백이 예수님의 입에 다시 얹혀진 그런 기록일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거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초대교회 공동체 사람들은 진정한 여호와 신앙이라는 것이 건물에 있지 않다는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길이 거기에 있지 않다는 걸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돌을 쌓고 쌓고 그 위에 또 쌓고 쌓고 밤낮으로 뭘 쌓고 또 쌓고 쌓고 크 올라가서 껍데기가 화려해서 와, 정말 제대로 됐구나. 이제 뭐가 된 것 같아. 뭐가 꽉 찬 것 같아. 근데 자기 속이 빈 걸 본 거예요. 그걸 쌓는 동안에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이걸 하면 행복해질 거다. 뭔가 이룰 거다. 뭔가 그래도 남들에게도 인정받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속에도 어떤 만족감이 있고, 그래, 이게 사람 사는 거야. 이렇게 사는 게 맞아. 부모들한테 이렇게 배웠고 우리 조상들도 이렇게 살았고 나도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아이들도 가리키면서 쭉 해왔는데 어느 날 돌 위에 돌도 하나도 안 남는, 소위 세상적으로 얘기해서 실패라는 걸 경험하는 거죠.
그렇게 움켜쥐려고 쌓아서 뭔가 높이 크게 웅장하게 화려하게 하면 와, 뭔가가 채워질 것 같은데 그게 그냥 돌 위에 돌도 하나도 안 남고 바스러지고 모래를 집은 손이 이게 다 사라지듯이 뭐야, 내 인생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리고 속이 텅 빈 거예요. 채워지지가 않는 이 허망함을 화려한 성전을 짓고 나서 뭔가를 업적을 이루고 나서 찾아온 이 공허를 메꿀 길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딴짓을 하는 겁니다. 그걸 채우려고. 속이 안 차니까 흙탕물로 채우면서 자기를 더 오염시키고 더 망가지는 거 알면서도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발버둥을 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똑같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사십 년만 있다가 얘기했으면 되는데 그걸 미리 얘기해 준 거예요. 칠십사 년 되면 어차피 망가지고 뿔뿔이 흩어지고 종살이를 이천 년 동안 해야 되는데 사십 년만 더 사셨으면 다 무너진 다음에 진짜 내가 어두운 곳에 가리켰던 게 이게 이 의미야. 이거 하나도 안 남잖아. 결국 너희가 정치투쟁을 해가지고 얻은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이 양반이 사십 년 후에 일어날 일을 미리 얘기하니까 그걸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게다가 예수님도 아닌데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는 열두 사도도 아닌데 갑자기 빵 나눠주라고 선택받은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고 사람을 고치면서 드디어 논쟁이 붙은 거예요. 근데 밀리지 않은 겁니다. 또박또박 따지면서 논쟁을 하는데 성경을 꿰고 논쟁을 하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목사님들 중에 평신도하고 논쟁 붙어서 quote unquote 박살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사는 교리에 충실하고 교인들은 성경에 충실하거든요. 그리고 삶을 얘기하면 이게 안 되는 거죠. 똑같은 일이 여기서 지금 벌어지는 겁니다. 회당에 있는 회당장이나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스데반이 붙은 거예요. 근데 하다가 안 되니까 나중에 거짓 증인을 세워서 무슨 얘기를 했다고 증인을 세우냐면 이 사람은 쉴 새 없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서 말합니다. 거룩한 곳은 성전을 얘기하고 율법, 자기들이 조상대대로 이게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표시로 갖고 존중했는 율법을 거슬러서 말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느냐? 나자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거기에 빠진 게 뭐냐? 헐면 내가 제삼 일에 세우리라 하는 말이 빠져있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규례를 뜯어 고칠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예수님 생전에 모세는 이렇게 얘기했지만 나는 이렇게 얘기한다 한 얘기를 수없이 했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거짓 증인이 아니라 스데반이 한 얘기, 열두 사도가 한 얘기, 원조이신 예수가 한 얘기를 뭉뚱그려서 그 사람들은 그 정도밖에 이해가 안 된 거죠. 이 말이 다 하신 얘기예요. 근데 거두절미하고 앞에 왜 그 얘기를 하셨고 실제로 그게 무슨 의미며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해서는 못 들은 거예요. 못 들은 거. 마음을 닫고 있었기 때문에 들리지 않았고, 성전을 허문데 이게 어떻게 해서 세운 성전인데 이걸 허물어. 그리고 우리가 몇천 년 동안 믿어온 율법이 틀렸다고? 이걸 뜯어 고친다고? 이게 말이 돼? 하고 자기가 소중하게 생각한 것을 남이 가짜않게 생각하고 너 틀렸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 혼동하는 것 같아요. 가끔 강의할 때도 저는 그걸 느끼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게 실제로 역사적인 뿌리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이런 과정을 거쳐서 사람들이 이렇게 믿게 됐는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전체 과정의 요 부분이고 실제로 그 뒤에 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하면 대부분의 반응이 이런 거야. 네가 날 무시해? 내가 알고 있는 걸 네가 공격해? 그러면서 저한테 전도하려고 그러죠. 근데 이런 현상이 아마 그 눈으로 보면 이때도 그러지 않았나 생각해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전을 허문다고 이런 죽일 놈이 다 있나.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율법이 틀렸다고 고친다고 네가 뭔데 그런 짓을 해? 이건 죽일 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을 죽이자고 덤빈 거죠. 근데 스데반이 도대체 이 얘기를 어떻게 자신 있게 했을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하나님을 알아서 그랬다고 치고 그 마음을 열두 제자에게 전달해서 삼 년씩이나 특별 훈련을 시켰기 때문에 했다고 치는데, 외람되게도 떡 나눠주라고 선택받은 집사 주제에 어떻게 이렇게 꿰뚫고 있었냐 이게. 성전 그거 돌무더기야. 너희가 생각하는 그 율법으로는 너희 속에 생명이 있을 수가 없어. 이 얘기를 어떻게 떡 나눠주다가 부딪혔냐 이거예요. 그래서 종교에는 두 가지 전통이 늘 있는데 하나는 이론이고 하나는 실천이에요. 도에 이르는 길이 공부를 통해서 이론으로 다가가는 길이 있고, 이론이 떨어지는 사람은 몸으로 부딪히면서 현실에서 투박하지만 깨닫게 하는 실천을, 수행을 통한 길이 두 가지가 길이 있는데, 사실 집사님들에게 기대하는 길은 뭐냐면 몸으로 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얘기 드렸지만 떡 나눠주려고 그러면 참 황당한 일 많습니다. 내 거 나눠주면 욕을 바가지로 먹을 때도 많습니다. 죽으라고 해주고 났는데 어 목사님 이거는 없어요? 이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가슴에서 새기면서 품을 수 있으려 그러면, 그 미움이 사라질라 그러면, 그 분별심이 사라질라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심장 안에서 뭐가 흘러야 되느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한테 나도 그렇게 몹쓸 짓 그 이상을 했다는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그 깨달음 속에서 용서하시는 무한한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는 것을 느껴야만 그때 겨우 겸손해지고 그때 겨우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포용력이 생기는 거죠. 이게 예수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하라고 이론으로 가르친 것하고 떡 나눠주면서 만나는 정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안에 떡을 나눠주는데 기쁨이 있고 내 재산을 나눠주는데 살아있는 것 같은 감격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주체가 누구냐 했을 때 나의 나됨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구나 하면서 진짜 성전은 저 돌무더기가 아니라 어디다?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는 바로 여기다. 이 죄를 용서하신 그 넘치는 사랑이 주어져서 그 사랑이 바깥으로 이렇게 흘러나가는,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생명이냐 죽음이냐, 환난이냐 기근이냐, 핍박이냐 매맞음이냐, 그 무엇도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줄에서 끊을 수 없다. 그 사랑이 생명도 죽음도 기근도 매맞음도 이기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상하건대 스데반의 가슴 속에는 떡 나눠주면서 사람들을 돌보면서 케어해주면서 그들을 공평하게 아버지의 마음으로 똑같이 히브리 말을 쓰거나 헬라 말을 쓰거나 과부거나 처녀거나 나이 많거나 못생겼거나 전혀 구별하지 않고 똑같이 대해주다가 보니까 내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고 그 사랑이 나를 덮으면서 아, 예수의 마음이 이런 거였구나. 그렇다면 진정한 성전은 저 돌무더기 화려한 껍데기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그렇게 살아봤는데 내 가슴이 공허하더라 이거예요.
뭔가 잠시 가졌던 것 같았는데 뻥 뚫렸었는데 이제 정말로 세마포 하나 걸치고 무릎을 꿇으면서 떡을 나눠주고 떨어진 빵을 주워서 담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일일이 나눠주면서 잘 드셨어요? 안 모자라요? 더 드릴까요? 이런 돌봄의 마음을 가지면서 자기 가슴이 처음으로 한번 살아있는 것 같다. 사람이 좀 살아있는 것 같다. 이게 실천을 통해서 도에 이르는 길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봉사를 통해서 남을 위해서 돕다가 보면 처음에는 돕는 재미, 그거 좋아요. 그렇지만 조금 하다 보면 사람에 대해서 상처받고 실망하게 돼요. 근데 그거를 극복하는 거는 뭐냐? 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나와서 그걸 극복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스데반이 깨달은 건 뭐냐? 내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다? 돈이 가득한 지갑이 있어야 된다. 내 옆에 나를 사랑하는 자녀와 남편과 아내가 있어야 된다. 그보다 더 먼저, 그보다 더 소중하고 더 먼저 펀더멘탈한 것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야 되고. 그래서 요한일서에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이 자기 안에서 흐르는 걸 보면서 자기 심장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성전은 뭐다? 화려한, 웅장한, 쌓고 쌓고 또 쌓아서 올려놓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유혹을 받습니다. 남한테 대접받으려고 제가 이번에 한국 갔더니 여기 미국에 있다가 나간 후배가 어, 형님 이번에 차를 바꿔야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 차 뭔데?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인가 에스엠 식스인가 그렇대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주 깨끗해 보이는데? 그랬더니 아, 글쎄 말이에요. 나도 처음에는 미국에서 나왔을 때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교인들이 그랜저나 뭐 이렇게 큰 거 사준다 그랬을 때 아, 됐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한 천 명 모이는 교회라서. 근데 그랬더니 아, 제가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호텔에 딱 갔더니 말이에요. 그 벨보이가 저쪽에다 대세요. 저쪽에다 대세요. 아, 차를, 아니, valet parking을 하려고 그 앞에 갔는데 valet을 안 시켜주더라는 거예요. 이유가 에스엠? 하, 참. 그래 또 얘가 분해가지고 두 번이나 그걸 당하고 나니까 교회에다 말해가지고 차를 바꾸겠다. 그래서 하, 사람이 초심을 유지한다는 거, 보이지 않는 겸손을 유지한다는 거, 내가 한때는 정말로 예수를 팔아먹던 그런 추악한 인간이었다는 거, 내가 예수보다 내 성공을 먼저 생각하고 출세를 생각하고 거기에서 행복이 있는 줄 알고 살았다는 거, 하나님보다 사람이 먼저 보였었다는 그런, 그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꺾이고 무너졌던 그 초심을 유지한다는 게 사실은 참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굉장한 의미가 있는데, 저 성전을 허물라 내가 제삼 일에, on the third day입니다. 삼 일 만에가 아니라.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 인생에는 제삼 일이 부단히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자꾸 껍질을 쌓고 cocoon을 만들어서 그 안에 안주하고 싶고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싶어 하는데 그게 cocoon이 아니라 케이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정을 comfortable하게, 컴포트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그게 우리의 울, 우리가 되어서 우리를 가두는 울타리가 되고 감옥이 되어서 그 안에 들어가서 세상도 못 보고 내 심장도 못 보게 하는 그런 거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그걸 깨부셔야 되는데 어디서? 십자가 위에서. 성전을 끊임없이 십자가에서 허물고 내 껍질을 깨물고 내 안에서 정말 생명의 근원이신 성령이 흐르고 성령의 사랑이 흐르고 성령의 생명이 흐르게 해야 행복이 유지가 되고 사람이 살아있는 것 같고 허망해지지 않고 사는 게 텁텁해지지 않고 남이 미워지지가 않고 이해가 되고 수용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잘 먹고 잘 입고 인간답게 제대로 살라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끊임없이 제삼 일에 십자가 위에서 자기를 허물어야 되는 이 작업을 부단히 해야 됩니다. 이게 참 사실은 고통스러운데 끊임없이 부서뜨리지 않으면 초심을 잃기가 쉽더라. 하나님의 은혜에 취해서 아, 감사하다. 그래서 어제 어, 저는 여행을 좀 다녀왔는데 한국에서 미자립교회 목사님들, 특히 여성 목회자 다섯 분을 제가 한국에 갔을 때 초대했습니다. 비행기 표값만 해갖고 와라. 먹고 자는 거는 좌우지간 우리가 어디서 자든지 뭘 먹든지 라면을 끓여 먹든지 슬리핑백 깔고 자든지 해결해 주겠다. 와라. 그래서 미국을 한 번도 못 온 분들 해서 제가 모시고 갔는데 가서 어, 피닉스 감리교에서 추수감사절 파티를 하고 그랜드 캐년을 구경하고 이제 이렇게 개별적인 면담, 개별적인 상담, 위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힐링 프로세스를 우리가 지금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아, 그분들을 위한 재활성화 프로그램을 생각하고 힐링을 생각하고 해주러 갔다가 사실은 저는 그 오는 길에 그랜드 캐년을 쭉 빠져서 오면 그 길에 저에게는 늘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장두훈 선교사입니다. 제가 오는 길에 그분들하고 아, 그 이야기를 나눴는데 저희 교회에서 음식을 얻어서 가다가 아, 이 차가 구르는 바람에 순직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 열매가 지금 호피 마을에 큰 성전이, 이만한 성전이 아, 한국 교회의 도움으로 지어졌어요. 호피가 자기 마을 한가운데 교회 짓는 것을 사실 못하게 했거든요. 저희가 십몇 년 전에 가서 지을 때, 어, 호피 마을 사람들이 중무장을 하고 우리가 짓는 걸 방해해가지고 사실은 껍데기만 대충 해놓고 저희가 철수했는데 그분 돌아가신 이후에 새로운 선교사님이 이제 제대로 잘 지었어요. 근데 저한테 기억나는 건 뭐냐면 그분이 마지막 밤에 저랑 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형님, 나 이제 지쳤어. 그 말이 저한테는 굉장히 박혔고 사실 저도 그때 목회가 버거워하던 그때쯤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 길에서 이렇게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의 음성이 저한테 느껴질 때마다 저는 초심을 찾으려고, 아, 이 지쳤다는 말을 하지 않으려고, 다시 생명의 기운을 다시 되찾으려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나의 껍질과 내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판단하고 염려하고 미워하고 불편해하고 하는 그 모든 것을 다시 십자가에 매달고 하나님이 저를 다시 빚어서 그 안에 참 생명을, 다시 사람을 사랑하고 나의 환경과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이 저 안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다른 사람을 도와라 해놓은 마음을 그냥 순응했는데, 아, 사실은 이번 여행을 통해서 그분들만 도운 게 아니라 저 자신에게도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떡 나눠주고 옷 나눠주고 여러분들의 작은 재물을 나눠주는 일에 인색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그 일이 우리 자신을 돕는다는 것. 우리가 불필요하게 자꾸 쌓아가고 겉을 치장하고 그걸 만족하면서 그 속에 우리가 자꾸 기어들어가고 숨어 들어가는데 거기에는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그 생명이 우리 속에 넘치지 않으면 내게 주어진 환경이나 내게 다가온 사람을 사랑하거나 나 자신을 사랑하기도 우리가 참 힘들다는 거예요. 퍼주고 나눠주고 안 입고 온 놈들 덮어주고 감싸주고 품어주면서 결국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일깨움을 받고 그 생명의 근원을 다시 공급받을 수 있다는 거, 그 여러분들 앞에 간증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기쁨이 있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피와 살을 다 주시는 사랑이 무언지를 친히 보여주시고 친히 드러내시고 친히 살으셨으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환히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길이 어렵고 두렵다고 생각하는데 설마 저 과정을 꼭 거쳐야 되냐 생각하는데 우리가 쌓은 돌무더기의 무게가 너무 크고 너무 두꺼워서 사랑이 흘러나오지도 않고 생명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상처받을까 두려워서 수없이 껴입은 갑옷을 통해서 아픔만 들어오는 것이, 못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받아야 할 진정한 사랑과 감사도 우리의 마음이 뒤꼬여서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품지 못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우리 스스로 관계를 끊어가는 어리석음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쌓아올린 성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저희들이 껴입은 그 갑옷들이 벗겨지고 주님이 입으셨던 그 거룩한 세마포옷으로 다시 입혀주시고 상처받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남을 끌어안을 수 있고 내 것을 나눌 수 있으며 다 비워도 끊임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떡과 생명수를 마시고 사는 우리 하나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생명과 빛이 여기에 모인 우리의 심장 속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늘 가득 차게 흐르게 도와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